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중첩되면서 세계 경제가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는데요. 제2의 경제대국 중국도 여기서 예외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중국의 경제 상황을 좀 짚어볼까 합니다. 중국 관영 언론에 따르면 우리의 행정부 격인 중국 국무원 수장은 리커창 총리인데요. 국무원이 지난 25일 경제 안정을 위한 대규모 긴급 화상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에는 전국 각 성, 시, 현의 관료 10만 명이 참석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총사령탑으로 불리는 순춘난 부총리, 인민해방군 총수이자 국방부장인 웨이펑허, 자오커즈 공안부장 등 국무위원들도 총출동했습니다. 최고 지도자들은 중국의 엄격한 코로나19 규제로 타격을 입은 경제를 안정시키기 위한 새로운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리 총리는 경제 발전은 나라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기초이자 관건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전염병 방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재력과 물력이 보장되어야 하고 고용 안정과 민생 보장 역시 발전의 뒷받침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1년 경제 동향을 결정짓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며 경제를 정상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 노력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세계에서 2대 경제 강국인 중국은 지난 3월 코로나 파동이 확산됨에 따라 금융 중심지인 상하이와 같은 주요 도시들의 한 달 반 동안이나 봉쇄 조치가 내려져 여러 부분에 걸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리 총리는 올 3월과 4월에 중국이 겪은 경제적 충격은 코로나 발생 초기였던 2020년 수준을 넘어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용, 산업 생산, 전력 공급, 화물 운송 등의 지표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중국 경제가 2분기에 합리적인 성장을 달성하고 가능한 한 빨리 실업률을 낮추는 등 합리적인 구간에서 운행되도록 노력해야 한다면서 방역과 경제사회 발전을 동시에 완성하기 위해서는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획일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리 총리는 5월 초 중국 경제 상황을 복잡하고 중대하다며 최근 몇 주 동안 경기 침체에 대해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25일 회의에서 그 목소리가 최고조에 달한 것입니다. 투자은행들도 일제히 올해 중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UBS는 이번 주 초 중국의 강력한 코로나 제로 정책에 따른 위험을 이유로 올 GDP 성장률 전망치를 3%로 낮췄습니다. JP모건도 4.3%에서 3.7%로 낮춰 잡고 있으며 블룸버그 이코노믹스는 2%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연초에 올해 성장률을 약 5.5%로 예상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은 2021년 2.3%로 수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고 지난해엔 8.1%를 기록했습니다. 신화통신에 따르면 이번 긴급 화상회의 직전인 23일 열린 국무회 고위급 회의에서는 세금 환급 확대, 중소기업 대출 확대, 항공산업 긴급 대출 등 33개 경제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몇 가지는 코로나 위험이 낮은 지역에서 이동하는 트럭에 대한 제한을 해제하는 것과 같은 코로나 제한 완화와 관련된 조치입니다. 화상회의에서 리 총리는 정부 각 부처에 5월 말까지 33개 조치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주문했습니다. 신화통신에 따르면 국무원은 12개 성에 태스크포스를 파견하여 이러한 정책의 실행을 감독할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중국은 국경 통제, 강제 격리, 대규모 검사 및 신속한 봉쇄 조치 등을 통해 모든 전염 통로를 차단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엄격한 코로나 제로 정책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전염성이 강한 오미크론 변종으로 인해 실효성에 구멍이 뚫린 격이 되어 당국이 성과 시를 철저히 봉쇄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초 전국적으로 코로나 감염이 급증했던 것입니다.
CNN 추산에 따르면 이달 중순까지 30개 이상의 도시가 완전 또는 부분적으로 봉쇄되어 전국적으로 2억 2천만 명의 사람들이 영향권 내에 있었습니다. 베이징의 경우 지난 몇 주 동안 코로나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지난 23일 7개 구가 부분 봉쇄돼 1,400만 명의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봉쇄된 지역 가운데에는 베이징의 가장 큰 두 구인 차오양 구와 하이디엔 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 봉쇄 지역에서는 쇼핑몰, 체육관, 유흥업소 등 필수적이지 않은 사업체들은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그 결과 빅테크에서 소비재에 이르기까지 많은 산업 부분에서 공급과 수요가 모두 파괴되고 있습니다. 비록 도시들 중 일부가 봉쇄에서 풀리긴 했지만 실업률이 2020년 초 코로나 발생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치솟으면서 그 혼란의 영향은 여전히 감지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인 테슬라, 폭스바겐 등 많은 기업은 공장 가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국적 숙박 공유기업인 에어비앤비는 이번 주 들어 중국 내 숙박 공유 리스트를 폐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시 주석을 위시한 공산당 최고 지도부의 코로나 제로 정책 고수와 리 총리의 경제 회복 요구가 충돌하는 통에 지방정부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문제는 코로나 통제와 경제 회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것인데 지금으로서는 그다지 뾰족한 수단이 없어 한동안 지방 관리들의 갈팡질팡 행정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일각에서는 고집스럽게 코로나 제로 정책을 밀어붙이는 시진핑 주석과는 확연히 대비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리 총리를 보며 경제를 마냥 도외시해선 안 된다는 현실파가 공산당 내부에서 세를 결집하는 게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달 초에 중국 국내외에서 시 주석의 역할을 줄이고 리 총리의 역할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미의 스파 리상 주장이 암암리에 퍼지기도 했습니다. 당면한 경제위기가 최고 통치자인 시 주석에게도 큰 위기로 닥쳐오는 것 같은데요. 코로나 통제 성과와 경제 발전을 내세우며 올가을 20차 당대회에서 3연임을 확정하겠다는 시 주석의 계획이 과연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을까요? 함진규의 시사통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시원하고 통통한 이슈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